자, 반갑습니다. 제가 밴드에서 약속한 대로 민법은 민희열 유튜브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렸던 자료들을 해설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설 강의 만들 때 제가 해커스에서 강의하는 강의 노트 부분에 있는 X에 대한 해설을 요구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것까지 반영해서 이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올라갔던 그 자료보다는 조금 더 업데이트돼서 올라간다. 요렇게 알아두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참 강의는 제가 길게 하지 않고 짧게 짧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짧게 짧게 반복해서 보시면 이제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권리변동 파트에서 보실 건데 우리 1번 지상권 저당권의 설정행위는 이전적 승계다 그랬는데 우리 이제 한 번쯤 공부한 걸 전제로 합니다. 이게 설정이니까 설정적 승계죠. 설정적 승계가 된다. 이전적 승계 그러면 매매, 상속 이런 것들이 그렇죠. 매매는 특정 승계, 상속은 포괄 승계. 네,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1번은 X 틀렸다. 그 다음에 2번에 매매 일방 예약은 단독행위다 그랬는데 일단 이건 우리 두 가지 측면에서 봐볼게요. 단독행위 그러면 단독행위는 동철이가 상추에 취해 채무 면제를 했어. 그리고 포기했어. 요걸 생각해야 될 텐데 일방 예약 그랬잖아요. 일단 예약은 미리 하는 계약이에요. 약자가 들어가면 합의, 예약. 그러니까 단독행위일 수가 없죠. 그래서 X다. 그 다음에 이제 3번. 무권대리 상대방의 본인에 대한 추인여부의 최고의 법적 성질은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다. 일단 최고가 뭔지 몰라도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 그러면 다시 동철이가 뭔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상추에 취해 채무 면제하고 포기한 거야. 요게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죠. 이렇게 골라도 되겠네. 근데 최고는 성질이 의사의 통지로서 준법률행위죠. 의사의 통지로서 준법률행위다. 법률행위 준하는 것이지 얘가 법률행위는 아니에요. 그래서 3번도 X 되겠습니다. 3번도 X다.
그 다음에 4번에 의사표시의 취소 계약 해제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다. 눈에 얘기했네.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죠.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그러면 유재상소죠. 유언, 재단법인 설립행위, 상속의 포기, 소유권 포기, 유재포 이렇게 외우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유재포보다는 유재상소가 맞다. 여기 포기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는 두 개가 있지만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로는 네 개가 있어요. 네 개가 더 많잖아요. 포기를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로 외우라고요. 그게 훨씬 더 요즘 문제 풀기에 더 맞다. 네, 그렇고요. 채권 양도는 의무부담행위다 그랬는데 채권 양도가 의무부담행위는 아니죠. 채권 양도는 처분행위죠. 처분행위가 된다. 그래서 5번도 틀렸죠. 5번 틀렸다. 우리 이제 의무부담행위 그러면 의무부담행위는 채권행위가 되는데 매매계약이나 임대차 계약이나 이런 것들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처분행위 그러면 처분돼 버리는 거니까 그 안에 물권행위와 준물권행위가 있죠. 그런데 채권 양도는 소유권 양도는 물권행위예요. 물권을 양도해 버리니까. 근데 채권 양도는 주물권행위가 되죠. 아예 채권 양도가 되면 채권이 처분돼 버린 거야. 그래서 의무부담행위다. 그러면 틀렸다. 됐죠? 처분행위다. 처분행위로서 주물권행위다. 네, 틀렸고요. 그 다음에 6번. 제한능력자인 미성년자가 법정대의 동의 없이 단독으로 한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그랬는데 우리 제한능력자인 미성년자가 행위를 하면 취소할 수 있는 행위가 되죠. 이제 우리가 뒤에서 공부할 내용인데 우리 취소할 수 있는 것들이 딱 정해져 있죠. 재착사강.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서도 공부를 좀 한 걸 전제로 제한능력자, 착오, 사기강박에 의한 경우는 취소. 또 문제가 있는 다른 것들은 무효. 이렇게 공부하시면 된다고요. 그 다음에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있는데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효력요건이 아니죠. 그냥 자격만 증명하는 거야. 자격증명이지 얘가 효력요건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X다. 네. 첫 번째 거 이렇게 좀 간단히 맞춰봅니다. 간단히 맞춰보는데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마찬가지. 이걸 그냥 간단간단하게 보시면서 계속 훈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해가면 뭐 붙을 수밖에 없으니까 절대 붙는다 이런 마음으로 믿음을 갖고 해보시기 바랍니다.